안녕하세요. 시니어머니랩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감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기는 누구나 걸리는 흔한 질병이지만 노년기에는 절대로 가볍게 봐서는 안 되는 병입니다. 왜냐하면 감기는 시작은 같아도 시니어에게는 전혀 다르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되거나 심장과 신장 기능을 떨어뜨리고 기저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는 단순한 콧물, 기침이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큰 질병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기가 노년에게 위험해지는 이유와 초기에 알아야 할 변화, 그리고 감기를 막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야 할 사실은 노년의 감기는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오기 때문에 한번 걸리면 회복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감기가 일주일이면 낫지만 시니어는 이 주, 삼 주까지 기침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어 회복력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감기가 폐렴으로 이어지기 쉽다는 점입니다. 특히 기침할 힘이 약해져 가래가 기관지에 남으면 그것이 염증을 일으켜 폐렴으로 진행됩니다. 폐렴은 노년 사망 원인 중 가장 높은 질환입니다. 감기라고 생각했는데 열이 계속 나고 숨이 가빠지고 기침이 점점 깊어지면 이미 폐렴이 시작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저질환 악화입니다. 감기가 오면 평소에 괜찮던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빠르게 뛰고 혈당이 동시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몸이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 에너지를 끌어다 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감기에 걸리면 증상이 훨씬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탈수 위험입니다. 노년기에는 목마름 감각이 둔해져 몸에 물이 부족해도 잘 모릅니다. 감기에 걸려 땀이 나고 식욕이 떨어지고 물을 잘 마시지 않으면 순식간에 탈수가 진행됩니다. 탈수는 혼미함, 어지럼증, 심장 부담 증가로 이어져 감기를 훨씬 위험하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감기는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노년 감기의 특징은 열이 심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은 고열이 나지만 노년층은 면역 반응이 약해 열이 거의 오르지 않고 대신 몸이 피로하고 기운이 빠지는 증상이 먼저 나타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기인 줄 모르고 지나갑니다. 또한 목이 따갑고 기침이 나는 대신 식욕 저하, 두통, 몸살, 무기력 같은 증상이 먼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것은 몸의 면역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기는 증상보다 몸 상태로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럼 감기를 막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손 씻기입니다. 감기 바이러스는 대부분 손을 통해 들어옵니다. 손 씻기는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감기 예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점막이 마르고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합니다. 물이 충분해야 면역세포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내 습도 유지입니다. 건조한 공기에서는 감기 바이러스가 오래 살아남고 쉽게 퍼집니다. 습도 유지만 잘해도 감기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면역력은 바로 떨어집니다. 특히 노년층은 얕은 잠이 많기 때문에 낮잠으로라도 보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따뜻한 체온 유지입니다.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은 약해집니다. 노년에는 체온 유지 능력이 떨어지므로 목, 배, 허리는 반드시 따뜻하게 해야 합니다. 감기는 사소한 질병처럼 보이지만 노년에는 기저질환을 흔들어 전체적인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기의 신호를 빨리 알아채고 생활 습관으로 면역력을 지키면 감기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 시니어머니랩은 사소해 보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강 지식을 전합니다. 감기일 때 더 조심해야 하고 감기 전부터 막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